자, 채팅창을 통해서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요. 경제 공동체를 위해서는 정치 상황에 따라서 남측의 그 투자 기업들이 두려움 없이 북한에 투자를 해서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생산 상황이 우선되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질문과, 차라리 이렇게 격차가 큰 상황인데 남북한이 이런 공동체보다는 각자 도생하되 협력을 하는 방안의 그 연방제가 더 현실적이지 않겠습니까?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
뭐 툭하면은 개성공단 문 닫고, 한때는 북한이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개성공단 가지고 좀 폐악질을 많이 부렸어요. 뭐 그렇게 오히려 인질 잡힌 것처럼 그 우리한테 그 폐악질을 부리는데 뭐로 투자하느냐. 그런 일을 좀 어떻게 뭐 분위기부터 만들고 정치적으로라도 합의를 해서 그렇게 만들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취지의 질문이신 것 같은데, 그게 투자의 정도가 투자가 심화되면은 남북 간의 경제적 상호 의존도가 높아집니다.
맞습니다.
어설프기 때문에 뭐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일 때는 그 폐악질을 부릴 수 있지만, 이 관계가 긴밀해져 가지고 이 자기들이 남쪽 기업들한테 나쁜 짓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빠져나가면은 우리 경제가 주저앉는다 할 정도로까지 긴밀한 정도가 되면은, 그럼 그다음부터는 아까 그 질문하신 분이 걱정하는 그런 건 없어져. 그러니까 그걸 정치적으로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절대로 그 남쪽 기업을 상대로 해서 불안한 상황을 조성하거나 무슨 뭐 툭하면 나가라고 그러고 뭐 문을 닫고 그러지 말라고 얘기해봐야 소용없는 거고, 그런 그 소위 그 저희 뭐랄까 이 경제협력 관계가 조금이라도 이게 흔들리거나 손상이 되면은 저희들 자기네들 북쪽 손해가 더 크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정도까지 관계가 긴밀해지면 그건 되는 문제입니다. 학문적으로는 국가 형태 중에 연방이 있어요. 연방이 있는데 낮은 단계의 연방이 국가연합이고 다른 말로 하면 남북연합입니다.
그 다음 질문은
그게 아주 타이트한 연방은 지금 그거는 지금 기대할 수 없다, 우리가. 타이트한 연방이 되면 국호가 하나 돼야 됩니다. 미국이 연방이에요. 미국이 연방이라 보니까 미국이 무슨 연방이냐고 고함지르는 국회의원도 있었어요. 북한이 연방제 주장하는데 우리가 연방제 동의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연방이 왜 나쁩니까? 그랬더니 공산주의 아니에요, 그것은. 미국이 연방입니다. 그랬더니 미국이 무슨 연방이냐고 고함질렀던 국회의원이 있어요. 지금은 떨어졌어요. 근데 <laughs> 그러니까 연방이라는 개념이 높습니다. 연방의 개념이 높고 지금 우리는 연방제 중에서 낮은 단계 연방제 또는 국가연합, 더 현실 구체적인 예로는 유럽연합이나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같은 정도까지만 가자 이거예요. 그건 갈 수 있습니다. 예.
예. 다음 질문은 저 샌프란시스코 협의회 구은혜 간사님이 평화 공동체를 위해서 해외 동포들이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.
아이고, 거창하네. 해외에 계신 분들도 북쪽을 많이 도와주십시오. 그러니까 남북 간에 이렇게 경제협력이라든가 교류협력을 활성화시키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해외 동포들이, 거기도 해외 동포 중에도 사업가들이 있잖아요. 또 해외 동포들 중에도 또 여러 가지 인도주의 사업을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인도주의적인 지원이라든지 경제 활동 하시는 분들은 북한에 뭐 투자를 할 수 있으면 투자를 하면서, 그러면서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또 뭐 통역 없이 대화가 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해외 동포들도 북한과의 경제 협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저 생명 공동체 만드는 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할게요. 그러나 이제 경제 공동체를 만들 때는 남북이 주가 되되 해외 동포들도 경제 공동체를 만드는데 옆에서 말하자면 장단을 맞추고 거기에 협력을 해 들어가면은 훨씬 그 시너지 효과가 나고, 아, 이거 진짜 말로 그 쌀을 줄 때 얘기인데, 동포가 이게 지금 비바람이 이렇게 몰아치는데 동포가 아니면 누가 우리에게 이게 먹을 걸 주겠습니까? 우리 진짜 고맙게 알고 먹고 있수다. 바로 그거예요. 그러니까 동포이기 때문에 자기들 도와준다? 그러니까 이년보다도 훨씬 동포가 더 소중한 것이다. 남쪽 동포들과도 긴밀하게 협력을 하면은 해외 동포들이 도울 수 있는 것도 훨씬 더 소위 그 규모가 커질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신념을 심어주고, 또 투자하는 것도 그 남쪽과 협력을 잘하면은 해외 동포들도 북쪽에 투자를 많이 할 거고, 해외 동포들이 북쪽에 투자를 하면 그만큼 당신들은 사는 게 윤택해지는 거 아니냐 하는 식의 그런 활동을 하시면 되죠.
다음 질문은 저 한기덕 일본 중부협의회장의 질문인데요.
응? 일본?
일본 중부협의회장 한기덕 회장인데요. 개성공단을 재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지.
근데 잘 아는 분인데. <laughs> 미국이 지금 북핵 문제가 해결되기, 북핵 문제 때문에 미국이 주도하는 유엔 대북 제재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말하자면 개성공단에 뭉칫돈이 들어간다. 인건비가 이제, 근데 뭉칫돈도 안 되는 것이 1억 달러도 1년에 1억 달러도 안 가는데 그게 무슨 놈 뭉칫돈입니까? 계산해 볼까요? 문 닫기 직전에 124개 남한 기업이 북쪽 개성공단에서 일하면서 5만 4천 명을 고용했었어요. 5만 4천 명이 기본 월급은 75불 정도 되는데 실제로 잔업하고 또 주말 근무하고 해서 한 100불씩 받았습니다. 그 100불 곱하기 5만 4천 원은 540만 달러 아닙니까? 12달 하면 6,480만 달러밖에 안 돼요. 1억 달러가 안 돼요. 근데 그거를 지금 뭉칫돈이라고 해서 못 주겠는데
시간 관계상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도순 영국협의회장의 질문인데요. 그 지금 생명 공동체로 시작하는 그 첫 단계 방안에 대해서 한국 정부에 대한 북한의 반응이 최근 굉장히 적대적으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비공식적으로라도 어떤 북측의 그 반응이 나오는 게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.
없습니다. 아쉽게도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문 대통령이 솔직히 금년 신년도부터 사실은 2019년 한 해 동안은 뭐 미국과 협조해야만 된다는 필요성 때문에 남북관계와 북미 관계를 병행 발전시켜야 된다는 철학으로 이게 일을 하다 보니까 4.27과 9.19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것들을 이행을 못했습니다. 금년에는 좀 운신의 폭을 넓혀 나가면서 북미 관계가 개선되기 전에라도 남북 관계부터 앞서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보건의료 협력을 하자, 무슨 뭐 개별 관광도 하자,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일체 지금 반응을 안 보이고 있죠. 다 꼬였어요. 그러니까 2018년 9.19 때 능라도에서 경기장에서 그랬는데 그 딱 믿고는 작년 신년사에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은 조건과 대가 없이 곧바로 재개하겠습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남쪽한테 대해서 하는 얘기가 북한 주민들한테, 인민들한테 남쪽의 대통령하고 이게 사이가 좋아졌고 그분하고 잘 얘기가 됐기 때문에 이거 이제 금년에 문 열 수 있다. 그러니까 강원도 산림 좀 좋아질 거고 황해도 산림도 좀 좋아질 거다 하는 식의 소위 그 희망의 메시지였었어요. 근데 그걸 안 했거든. 미국이 no 하니까.
그러니까 그때부터 꼬이기 시작해가지고 아무것도 지금 합의한 거 이행을 안 하지 않았느냐. 군사훈련도 그렇게 무서운 군사훈련 안 하기로 해놓고 또 비행기가 쫙 떠가지고 김일성, 김정은 위원장의 유고설이 나오니까 더 그냥 정찰기들이 많이 뜨고 그러니 북쪽으로서는 그게 그 꼬인 심정이 풀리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, 지금 질문의 요지는 뭐 물밑으로 그런 얘기를 좀 하면서 아, 지금 화 풀으라는 얘기 좀 지금 화가 잔뜩 나 있어요. 화 풀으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통로는 없느냐 하는 이제 질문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궁금증도. 제가 아는 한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심하게 꼬였어요, 지금. 작년 1년 내내 아마 특히 군사 문제에 관해서 금년에도 김정은 위원장이 뭐 그 안 보일 때 한미연합 공중훈련이라는 걸 4월 20일부터 4월 20일부터 24일까지 또 해버렸단 말이에요. 딱 그 기간 중에 지금 김정은 위원장 원산에 있을 때인데, 그러죠. 그거 끝나고 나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아직 안 보인다고 하면서 미군 정찰기들이 그냥 핵폭탄을 떨어뜨릴 수 있는 B-1B 같은 무서운 죽음의 백조라는 그런 비행기들이 그냥 떠가지고 휴전선 북쪽까지는 올라가지 않지만은 그 이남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겁을 주니까 이렇게 덩치 큰 놈이 대문 앞에서 그냥 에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렇게 하도록 놔둔 남한 정부를 어떻게 믿느냐 하는 그 문제가 있어요, 지금. 이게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미국한테 좀 해도 미국은 자기네 프레임으로 자꾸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아직은 설득이 안 되고 있습니다. 문제는 북쪽의 그런 어떤 꼬인 심정을 풀도록 만드는 데는 미국이 자기 프레임으로 대북 정책을 추진하려고 하는 것을 그 문제를 놓고 좀 설득을 해가지고 이해를 시켜서 좋다. 그러면 당신네들이 하자는 대로 한번 해보자. 그게 만들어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지금 남북 물밑 대화보다는 한미 대화를 좀 더 긴밀하게 해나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보태면은, 그동안에 우리가 미국 얘기만 나오면 일단 우선 첫째 딱 받아 적는 자세로 일을 했어요. 거의 상북 취급을 했으니까. 근데 이번에 코로나 그 19를 극복하면서 보니까 미국이 이제 우리 보고 도와달라고 그러대요.
우리가 미국한테 큰 소리 칠 수 있게 됐어요. 지난날 텔레비 보다가 놀랐는데 메릴랜드 주가 이제 워싱턴 주변에 있잖아요. 메릴랜드 주지사가 자기 와이프가 자기 부인이 한국계 여자기 때문에 이게 우리한테 맨 먼저 진단키트 50만 개가 왔단 말이에요. 사우스 코리아가 고맙다. <laughs> 이제 그런 정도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 외교관들이 좀 자신감을 가지고 미국한테 우리가 하자는 대로 일단 좀 따라와라. 유엔 대북제재 타령만 하지 말고 일단 그 예외 조항을 좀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하는 거 봐가면서 완전히 풀어놓고 잘 안 되면 다시 스냅백이라고 다시 원상복구해도 좋다. 이런 식으로 좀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정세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부의장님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어떻게 어디까지 제목의 강연을 마치겠습니다. 값진 강연을 해주신 수석부의장님께 감사드리고 전 세계에서 바쁘신 가운데 접속하셔서 장시간 시청해 주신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